이거.
자, 뽑읍시다. 이걸 뜯어.
그러니까 인형 느낌 나지 않아?
인형 같은데?
너 인형 광공이야? 집에도 인형 많다며.
인형인가? 여기 위로 뜯어, 위로.
여기.
과연?
뭘까요?
어? 봐봐, 봐봐.
뭐야?
어? 뭐야?
옷 아니야, 옷?
아니야, 옷 아니야.
목도리 아니야?
옷이 아니야? 그럼 뭐야? 목도리인가?
한번 봐봐.
그거 귀 목도리 아니야?
어? 이야.
이거 곰돌이 귀인데.
이야. <laughs> 어?
맞아. 그거
어.
눈도 안 달려있네?
그거 모자니까.
왜 눈알 스티커 사서 달아줄까?
야, 이거
여거 손도 넣을 수 있어.
오? 이거 뭐, 야, 잠깐만.
좋네. 실용성 있네. 아이고. 겨울에 쓰고 있으면.
야, 왜 길이가 달라?
그러니까 한쪽 이렇게 넘기는 쪽 이렇게 이렇게.
아, 목도리처럼.
목도리야 그거.
아,
어.
어떻게 하는 거지?
그거야.
야, 손 이거 이게 계속 구부리고 있어야 되잖아, 넣으려면.
어,
그러네.
이게 뭐지?
<laughs> 야, 야, 돌아봐. 아니, 거기 말고 왜 나한테.
응?
야, <laughs> 좋네.
아, 아니다. 대충 이렇게 힘 빼고 있어도 되긴 하네.
어.
어.
다음 거.
어, 그거.
좋네. 그거 끼고 댕겨.
나 거울 보고 올래.
다음. 다음 누구?
아, 잠시만.
자, 매주의 선물.
아, 근데 피카츄여가지고.
야, 뭔가 불안하지 않아?
그러니까.
근데 미안한데 다 불안해.
응? 아, <laughs> 잠시만. 엥?
저 잼민이 아니라고요.
필기. 야, 내가 맞지? 내 말이 맞지? 내가 필기구라 했지?
야! 야!
내가 필기구라 했잖아.
아니! 야, 어쩐지 많이 좀 불안하더라, 만졌을 때.
뭐해? 필기구라니까? 야!
<laughs> 야, 대학생한테 이거를
넘기지 마시오? 뭐 5,000원이요? <laughs> 안녕, 누군지 모르겠지만 너가 이걸로 내년에 대학 가서 열심히 공부해줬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샀어. 역시 생각해보면 필기구지. 이제 너가 장학금 받는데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그럴 줄 알았다, 야, 내가 저럴 줄 알았어.
별,
넌 정말 좋은 친구인 것 같아.
진짜 최악이다.
난?
최악의 친구인 것 같아.
야, 이거 까봐, 이거.
아,
얘가 옛날에 제일 좋아하던 거야, 포켓몬 카드 모으는 거.
아니, 나 이거 피카츄밖에 모르는데.
얘가 포켓몬을 알겠냐고.
나 팽돌이 이런 거밖에 몰라.
귀여운 거 나오면 되지 뭐.
근데 나도 옛날 포켓몬,
물음표?
이게 뭐예요?
물음표.
이게 뭐예요?
좋은 거야?
이제 나는 다 아는 애들이긴 한데.
오, 귀여워.
어, 뭐야?
얘.
귀엽다. 어, 귀엽네.
어?
얘 귀엽다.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어, 좋은 거 아니야? 어?
얘가 좋은 거야?
반짝반짝거리는데?
얘 이름 뭐야?
반짝거리는데?
얘 뭐, 아, 뭐야?
다음.
아, 야, 난 거의 다 아는 애들이다, 진심.
야, 이거 포켓몬 카드는 스킵해야겠다, 이거.
음. 어.
확대돼 있나?
자, 뜯을게요. 공주 컨셉. 진짜 기대된다.
아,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에? 뭐야, 이거?
일단 이거를 먼저 착용하셔야 돼요.
왜?
아, 싫어.
먼저 이걸 착용하셔야 돼요.
이런 것까지 해놨어. 씨, 개 구린 거. 아,
일부러 구린 거 샀어요.
푸딩이 줘야겠다. 푸딩이 어울리겠는걸? 에휴, 에휴, 이렇게. 됐고요.
<laughs>
<laughs>
라푼젤.
자, 열심히 포장했습니다.
이쁘네.
아, 얜 또 뽀로로야?
뽀로로. 에휴.
나도 원래 포켓몬 살래.
아씨.
아, 이게 뭐, 오, 야, 오, 좋은데?
이거 괜찮다니까?
우와.
뭐야?
야, 나 마음에 들어.
이쁘지? 그래, 네가 마음에 들어 할 거였어.
우와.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이거 사진 찍히는 거야?
그런가 봐.
짠.
와, 완전 마음에 들어.
아, 완전 그냥 찍히는 건 아닌데 이거 껴놓고 그냥 보는 거야.
약간 그 컨셉. 아, 야, 나도 이런 거 사올려 했었는데. 안 사기 잘했다. 안 샀어, 안 샀어. 이따 해보자. 자, 다음.
백미.
난 뭐 많을 거야.
뭐가 많던데?
응.
일단 이게 뭐죠?
뭐야? 뚫어봐.
감사, 입양 감사.
입양 감사?
감사 입양?
<laughs> 입양 감사요.
오, 귀여워.
귀엽지?
오, 귀엽다.
그거 1,000원에 사왔어, 뽑기로.
오.
일본에서 한 게.
그다음에
자, 이거 방 문 앞에 붙이면 되고요.
이게 제일 유용하대.
예, 제일 유용한 거예요, 이 중에서. 다음.
어, 이게 뭐죠?
애완동물 키우기.
다마고치.
아, 다 먹었어 같은 거야?
그런 거. 문구점에 팔길래.
아, 많이 사왔어야지, 야.
아, 따뜻한 핫팩.
따뜻한 연말 보내세요.
어.
푸딩이가 줬군요.
예.
푸딩.
예.
메모지?
약간, 예, 맞아요. 빈티지 메모지예요.
음.
좋죠?
네, 마지막.
간식인갑다.
간식이에요. 뭐 많아.
와, 최사고 걸렸어야 되는 거야.
야, 나는?
쫀득이.
야, 나는.
어?
어, 곤약 젤리.
옆 나라 간식.
옆나라 간식.
그거는 우리나라 간식.
오.
이거 사료, 인간 사료.
인간 사료. Good good 끝.
끝. 굿.
이거 마음에 든다.
그치, 이거 귀엽지? 그거 자석이야.
오.
야, 나 네가 목도리 필요하다 해서 목도리 산 거야.
귀엽지?
아, 진짜?
어.
아니, 야, 근데 내가 말고 다른 애가 걸릴 수도 있잖아.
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딴 애들이 쓰는 거고.
그래도 마침 딱 걸렸네.
딱 주인 찾아갔어.
네.
근데 나한테는 주인이 잘못 온 것 같아.
그러니까 잘못 온 것 같아, 이거는 좀.
나 포켓몬을 잘 몰라.
나도 몰라. 미안한데 여기서 아는 사람 쟤밖에 없어.
아, 나도 하긴 하는데 게임만 있어.
끝.
보라색 머리?
짠.
우와.
그 빨강 머리 여자.
건전지가 필요한데요.
미미, 미미야, 얘?
얘 모르겠고.
미미? 미미 맞네.
미미, 미미.
미미.
이거는 보관함.
아, 버튼도 눌려.
보관함인 거예요.
뭐야, 이건. 필름 보관상, 이게 보관함이라고?
내가 이래봬도 내가 진짜 어린 시절에 진짜
아,
이거
좋아하던 거였어.
잘라서
잘라가지고.
네가 좋아하는 거잖아.
온다.
내가 그만큼 좋아했던 거를 너한테 사서 준 거야.
이렇게 하는 건가?
<laughs> 너한테 선물하는 거 그러면.
반대인가?
이거 내가 해볼게.
봐봐.
아,
반대인 거가, 아이고.
어머.
개웃겨.
어떻게 보관하라고 이거.
이거 아닌가?
반대인 것 같아. 아우,
집에서
아, 이거 맞아.
맞네.
그, 너 포카 넣는 앨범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찰카.
거기다가 넣어.
이거 건전지 넣어야 되지?
어, 야, 그래도 보여.
진짜?
아니, 봐봐. 내가 눌러줄게.
보이네.
나는 만족.
뭐야, 찍힌다.
아, 진짜 빌런.
오, 우와.
이걸 건전지를 넣으면 주주가, 아, 뭐, 미미가 말을 한대. 약간 찰칵하고 막 이런 말을 한대.
진짜? 찰카. 별 이상한. 예. 빈티지스럽네. 좋아.
그래.
이거 약간 카페 가서 찍어야 돼.
사실 나도 가져가려고 <laughs> 사실 했는데.
뭘 가져가?
진짜 고마워 정말. 하하하하. 하하하하. 솔직히 여기서 제일 실용성 있는 거 이거밖에 없어.
이것보다 나은 것 같아. 그래.
이거밖에 없다고.